네, 안녕하십니까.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청계천 검정다리의 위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외로 많은 분들이 청계천의 검정다리가 현재는 어디쯤인지를 궁금해하시는 하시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이 시간에는 청계천 검정다리 위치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 속에 보고 계시는 곳이 지금의 무학교와 비우당교 사이에 성북천이 이렇게 청계천으로 유입되는 지점이 되겠고요. 바로 그 자리에 여러분들 지금 청계고가의 일부 교각을 이렇게 존치하고 있는 것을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바로 이 가까이에 지금 징검다리가 보이고 있는데요. 바로 이 지역이 일찍이 검정다리가 위치하고 있었던 곳이다, 이렇게 추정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 청계천 검정다리라는 말은 이 원래 나무다리로 검정 콜타를 입혀서 이를 검정다리라고 이렇게 불려왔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 신설동으로 가는 영도교 하류 쪽에 성북천이 합류되는 지점, 하왕십리에서 용두동으로 건너가는 길에 길가에 검정다리가 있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당시 이 궤도열차가 지나가던 징검다리 정거장 주변이 서울의 쓰레기가 다 모이는 곳이기도 했었고, 해방 이후에 피난 내려온 분들이 판자촌을 짓고 살았던 곳이 이 청계천 검정다리 주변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청계천이 복원이 되면서도 이 검정다리는 결국 복원되지 못하고 말게 되면서 이 청계천 검정다리의 위치에 대해서 사람들이 궁금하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 푸른색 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당시에 운행을 했었던 기동차의 철교, 레일이 가던 선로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. 청계천 위에 기동차 철교가 있는 것보다 상류 쪽에 검정다리가 위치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지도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즉 지금 성북천이 이렇게 청계천으로 유입되는 바로 이 합류되는 지점 하류 쪽에 검정다리가 위치하고 있었고요. 지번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처럼 바로 요 자리에 당시 검정다리가 위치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사진을 통해서 검정다리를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당시에 이 여기까지 완전 복개가 되고 난 뒤에 아직 미처 복, 하류 쪽이 복개되기 전에 찍은 사진이 되겠는데요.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복개 연장 공사가 이루어지기 직전의 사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른편에를 보게 되면 고가도로가 이렇게 삼일 고가도로가 개통이 되기 직전의 모습이 되겠고요. 지금 붉은 선 안에 보시는 것처럼 멀리 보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교-, 고가 밑으로 놓여 있었던 검정다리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당시에 궤도 열차가 지나갔었던 기동차길이 가던 그 청계천변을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고가 옆에 다리가 놓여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바로 이 다리가 되겠는데요. 이 당시만 하더라도 청계천변이 고가가 건설되는 과정 속에서도 많은 판자촌들이 그대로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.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이 건설 현장가에 무허가 판자촌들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처럼 이렇게 많은 판자촌이 있었던 동네를 연결했었던, 놓여졌었던 나무다리가 결국 이 검정다리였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나무다리이다 보니까 거기 판자촌은 늘상 이렇게 대화재 위험 속에 있었고, 또 청계천이 범람을 하게 되면 나무다리가 결국 무너져서 새롭게 다리를 만들게 되었었던 그것이 바로 이 정말 청계천의 애환과 함께 했었던 것이 검정다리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, 요 부분, 이 지번으로 볼 때 요 부분에 위치하는 곳이었었고요. 당시 보-, 완전히 복개가 되었었던 육십팔 년 당시에 이 방향에서 이렇게 찍은 사진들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청계천이 복개가 되는 과정 속에서 결국 삼일 고가도로가 개통이 되게 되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이 다리가 필요 없게 돼버린 거죠. 복개가 되면서. 그래서 이 시기에 검정다리는 사라져버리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날 다시 청계천이 복원이 되면서 지금 성북천이 청계천으로 유입되는 성북천교 주변의 모습은 예전의 판자촌의 모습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고층의 건물로 이렇게 바뀌어버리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다만 청계 이 삼일 고가가 이곳을 지나갔다고 하는 것은 남아있는 교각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현재의 모습 속에서 당시의 검정다리의 위치를 찾는 것 자체가 쉽지 않게 돼버렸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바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이 모습 속에서 우리가 추정을 해볼 때 결국 당시 교각이 있는 곳 주변 지역으로 당시에 검정다리가 놓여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검정다리에 비견될 정도로 현재는 무학교가 이렇게 하얀 다리로 복원이 되어 있는 것을 건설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용두동과 이 왕십리 사이를 연결하는 이 무학교 상류 쪽에 결국 일찍이 검정다리가 위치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복원이 되지 않아서 검정다리의 모습은 우리가 직접 볼 수 없지만 비우당교와 무학교 사이에 성북천교 하류 쪽에 일찍이 검정다리가 위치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다시 한번 정확하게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날 이 무학로를 끼고 있는 이 청계천 구가 지역에 일찍이 지금 무학교가 있는 지역에 청계천 검정다리가 위치하고 있었다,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청계천 검정다리의 위치를 함께 알아봤습니다.